사무엘상 십구 장 삼십, 삼십삼 절. 저 화면에 있는데 화면에 바, 다 화면 하나 보고 따라 읽어요. 시작. 바르실래는 매우 늙어 나이 팔십 세라 저는 거부인으로 왕이 마하나임에 유할 때에 왕을 공궤하였더라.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아멘. 저는 본 말씀 근거에서 바르실래의 신앙이란 제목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이 세상에는 좋은 부모 밑에서 태어나서 평생 부족 없이 누리고 사는 사람이 있고, 비록 좋은 부모는 아니지만 본인이 열심히 노력해서 절성가하는 사람도 있고, 또 부모님이 예수를 잘 믿고 자손 대대로 하나님의 복을 누리며 사는 사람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 부모들의 모든 공통점은 무엇인가요? 내 자신을 통해서 우리 후손이 복을 받기를 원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내가 비록 배우지 못했어도 우리 사람 자녀들은 또 가르치려고 하고, 할렐루야. 비록 내가 갖지 못했어도 우리 자녀들 때에는 이 가난을 물려주지 않으려고 부모들이 얼마나 애쓰고 노력하는지 모릅니다. 그것은 모두가 다 나는 비록 가난하고 병들었고 나는 비록 배우지 못했지만 우리 후손만큼은 나 같은 불행을 겪기를 않기를 원해서 기도하는 부모들이 있게 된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헌신을 통해서 자신을 복을 받기도 하지만 후손까지도 복을 받게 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오늘 성경 말씀을 통해서 자신의 헌신을 통해서 본인은 물론이고 그 후손에까지 복을 받은 사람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스라엘의 두 번째 왕 다윗은 삼, 음, 아니, 그건 얘기 아니에요.
다윗은 삼십 세 때 왕
아니. 어, 이스라엘 두 번째 왕 다윗은 삼십 세에 왕이 됐어요. 몇 세에?
삼십 세.
삼십 세 때 왕이 됐어요. 그리고 사십 년을 통치했어요. 그래서 역사상 가장 위대한 왕으로 기록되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근데 여기서 보니까 다윗은 자신의 삶 속에서 정말 기억하고 싶지 않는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것이 무엇일까요? 아들 압살롬으로부터 왕권을 탈취당했어요. 자기 아들에게 왕권을 빼앗기고 아들을 칼을 피해서 지금 도망자 신세가 되었을 때에 다윗의 그 심정은 누구에게 말할 수 없을 것입니다. 세상 정적도 아니요. 내가 키운, 내가 낳아서 내가 기른 아들에게 왕권을 뺏기고 아들의 칼을 피해서 지금 도망자 신세가 된 이 심정은 누구든지 체험해보지 않으면 우리는 못할 것입니다. 근데 다윗이 압, 압살롬에 쫓겨 피난 갈 때 도착한 것이 마하나임. 따라서 마하나임, 마하나임, 마하나임이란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입니다.
마하나임, 마하나임.
마하나임이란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이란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입니다.
하나님의 군대.
할렐루야. 그래서 우리가 위기에 처했을 때에 하늘의 군대를 보내사 우리를 지키시고 보호하시고 또 우리를 대신해서 싸우시고 우리에게 승리를 안게 해주신 분이 누구시라고요? 하나님이시 하나님, 하나님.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은 야곱을 도우셨던 그 하나님이 마하나임입니다. 야곱이 에서, 형 에서의 칼을 피해서 외삼촌 라반의 집으로 돌아가서 무일푼으로 종살이 하다가 드디어 하나님의 도와주셔서 거부가 돼서 고향으로 돌아올 때에 에서가 자기 동생이 돌아온 소식을 듣고 사백 인의 군대를 이끌고 지금 야곱을 죽이려고 지금 진을 치고 있는 거예요. 진을 치고 있어요. 그때 하나님께서 야곱을 도와주셨는데 하나님의 군대 마하나임의 하나님을 체험하게 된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야곱은 가장 힘들고 두려웠고 두려워 떨고 있을 때에 그런 특별한 영적인 체험을 했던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야곱은 마하나임의, 마하나임의 하나님을 경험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날 저희에게도 마하나임의 경험을 하게 된 걸 믿습니다. 최근 코로나십구 감염병으로 고통당하고 있을 때, 할렐루야, 고통당하고 있을 때 사람의 실수가 아닌, 예를 들어 정말 목사처럼 사람의 실수가 아닌 정말 우리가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지킬 때에 하나님께서 예수로 구원받은 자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해주시고 인도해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지금 교회들의 문제가 있는 게 뭐냐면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저버리고 국가의 정책을 무시하고 자기 멋대로 하다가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당한 것이지, 하나님께서는 그들을 지켜주시고 계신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 아직도 크리스천들을 하나님께서 지켜주시겠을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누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군대가. 또 팔 호 태풍 마미, 구 호 태풍 마이삭, 십 호 태풍 하이선 있어도 하나님께서 우리 평창 지역을 지켜주셔서 할렐루야, 피해가 없도록 하시고 할렐루야 인도해 주시고 믿으시기 바랍니다. 앞으로 십일월 노을이 온다는 소식인데 앞으로 사, 열흘 이내에는 태풍이 오지 않는다는 소식이 있고, 하나님 하나님이 기도한 사람과 함께함으로 말미암아 이 노을도 노을처럼 사라지게 될 줄 믿습니다. 그럼 우리가 환난 역경 고난할 텐데 다윗이 고난을 통했을 때 하나님을 체험한 것처럼, 야곱이 고난당할 때에 하나님 하나님을 체험한 것처럼 저와 여러분 늘 하나님의 하나님을 체험하고 간증하는 귀한 생들을 예수로 축원합니다. 다윗이 압살롬의 왕권을 빼앗기고 두려움과 막막함 속에서 누가 내 편인지 누가 적군인지 알 수 없는 상황 속에서 다윗은 바르실래의 큰 사랑을 받고 위로를 받게 됩니다. 할렐루야. 첫째는 마하나임, 즉 바르실래의 신앙에서 살아오고 있습니다. 바르실래는 다윗이 어려움에 처했을 때 어떤 의미를 아까 말한 대로 지금 아들 압살롬에게 왕권을 뺏기고 아들의 부하들에게 부하들의 군대를 피해서 지금 피난 생활하고 있을 때 바르실래라는 사람이 그를 공궤하였더라. 따라합시다. 공궤하였더라.
공궤하였더라.
공궤한다는 것은 윗사람에게 음식을 전심전력으로 대접한 것을 공궤하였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사무엘하 십구 장 이십칠 절 이십구 절 시작.
다윗이 마하나임에 이르렀을 때에 암몬 족속에게 속한 랍바 사람 나하스의 아들 소비와 로데발 로데발 사람 암, 암미엘의 아들 마길과 로글림 길르앗 사람 바실래가 침상과 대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녹두와 꿀과 포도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그 함께한 백성으로 먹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 생각에 백성이 들에서 시장하고 곤하고 목마르겠다 함이더라.
아멘. 자, 자, 여보시오. 지금 다윗이 가장 위기에 처했을 때 나이 팔십 세가 넘은 노인 바르실래가 공개했는데 뭘 공개했느냐 보십시오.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볶은 곡식과 콩과 팥과 볶은 누룩과 꿀과 버터와 양과 치즈를 가져다가 다윗과 함께한 백성들에게 먹게 하였으니 이는 저희 생각에 백성들이 시장길을 면했다고 말씀하고 있어요. 지금 이 정도 대접했으면 지금 다윗이 피난 생활할 때 뭘 가지고 다니겠어요? 아무것도 없잖아요. 근데 보니까 침상과 대야와 질그릇과 밀과 보리와 밀가루와 저렇게 많은 것을 했기 때문에, 대접했기 때문에 다윗이 피난 생활하는데 전혀 부족함이 없도록 대접했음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그런데 어느 날 압살롬은 다윗의 부하들을 피해 도망가다가 서로 전쟁이란 그랬잖아요. 쫓기고 쫓고 쫓기고 쫓고. 그렇기 때문에 다, 압살롬의 군대에 쫓기다가 또 다윗의 군대에 또 쫓기다가, 할렐루야. 압살롬이 쫓기다가, 그래서 다윗의 군대에 칼을 피해서 도망가다가 도망가다가 그가 자랑하는 머리를 큰 상수리 가지에 걸리고 말았어요. 사무엘하 십팔 장 십구 절에 시작.
압살롬이 다윗의 신복과 마주치니라. 압살롬이 노새를 탔는데 그 노새가 큰 상수리 나무 번성한 가지 아래로 지날 때에 압살롬의 머리털이 그 상수리 나무에 걸리매 저가 공중에 달리고 그 탔던 노새는 그 아래로 빠져나간지라.
지금 압살롬이 가장 자랑하는 게 머리예요. 머리. 머리가 지금 사진 안 봐도 모르는데 얼마나 머리를 우상처럼 했던가. 머리를 아주 싹 이렇게 올려가지고 멋지게 지금 전쟁 때 나간 압살롬이 머리를 우상처럼 섬기고 나귀를 타고 갔어요. 그래서 그냥 막 쫓겨가다 보니까 머리가 상수나무에 걸렸어요. 그러니까 말은 달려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머리가 상수에 걸려서 말은 지나가니까 상수나무에 머리가 걸려서 덜렁덜렁 할 때에 다윗의 부하가 할렐루야 창으로 찔러서 압살롬을 죽였어요. 죽였어요. 할렐루야. 자, 보십시오. 우스, 결국은 압살롬은 자신이 우상으로 여기 생각했던 머리카락 때문에 저주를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하나님보다도 좋은 것, 하나님보다도 아낀 것이 무엇입니까? 지금 다윗은 전쟁터에서 자기 목숨보다도 머리카락을 귀하게 여겼어요. 생각해보세요. 전쟁 나간 사람이 투구를 써야 되잖아요. 갑옷을 입어야 되잖아요. 근데 머리가 상할까 싶어서 투구를 안 쓰던 것 같아요. 어? 보십시오. 지금 전쟁에 나간 사람이 투구를 쓰고 갑옷을 입어야 되는데 너무 머리를 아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머리를 그대로 가다가 쫓기다가 숨이 우거지는 상수리나무 밑에 가다가 머리에 걸리니까 말이 쫙 지나가니까 요압장 머리에 찔려서 죽었어요. 맞아요. 저 여러분도 하나님보다도 좋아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보다도 사랑하는 것이 있으면, 하나님보다도 더 섬기는 것이 있으면 그것 때문에 부끄러움을 당하지 않으십니다. 그리고 다윗의 신앙은 사무엘하 십팔 장 오 절에 시작.
요압과 아비새 잇대에게 명하여 가로되 나를 위하여 소년 압살롬을 너그러이 대접하라 하니 왕이 압살롬을 위하여 모든 군장에게 명령할 때에 백성들이 다 들으니라.
이야, 보십시오. 다윗의 신앙이 바로 이것입니다. 지금 다윗이 어떤 신앙이에요? 다윗은 아들 압살롬에게 왕권을 빼앗겼어요. 그리고 압살롬의 칼을 피해서 도망가고 있는데 다윗은 내 아들 압살롬을 보살펴달라고 했어요. 왜 그랬을까요? 승리를 확신했기 때문에. 할렐루야! 다윗은 하나님을 철저히 믿는 사람이기 때문에 지금 비록 내가 쫓기고 있지만 쫓기고 있지만 반드시 나는 왕권을 회복을 확신했기 때문에 압살롬을 원수 갚지 마라. 압살롬을 괴롭히지 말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압살롬은 다윗을 죽이려고 하였고, 인간성 보세요. 압살롬은 다윗을 죽이려 하였고 다윗은 압살롬을 살리려고 하였듯이 우리 주님은 늘 우리가 거역하지만 우리 주님은 우리를 구하시려고 모든 것을 용서해 주실 뿐만 아니라 하나밖에 없는 목숨을 내주셨고 하나밖에 없는 독생자를 도와줘 내주신 믿으시기 바랍니다. 하나님 뜻 살지 못했어요. 늘 하나님을 거역했어요. 늘 하나님을 배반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원수 같지 아니하고, 할렐루야, 그 아들을 보내시고 그 아들은 목숨까지 내주신 분이 예수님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다윗은 왕권을 다시 회복했을 때에, 자, 사무엘하 십구 장 삼십 시작.
아멘. 왕이 바르실래에게 이르되 너는 나와 함께 건너가자. 예루살렘에서 나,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자, 보십시오. 지금 압살롬이 지금 죽었어. 그럼 왕권 회복됐을 거 아니에요? 왕권이 회복되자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 바르실래예요. 왜? 가장 어려울 때 생각해보세요. 평, 우리가 평민이 수모를 당해도 부끄러운 일인데 지금 왕이 아들에게 왕권을 뺏겼어요. 아, 먹을 것도 없고 입을 것도 없고 아무것도 없이 피난되어서 나이가 만 팔십 대는 바르실래는 사람이 그를 공개했더니 왕권이 회복되자 제일 먼저 찾아간 사람이 바르실래, 바르실래. 여러분, 우리가 알겠습니다. 목마를 때 물 한 모금 준 것이 고마운 거예요. 내가 어려울 때 그를 도와주면, 할렐루야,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그 사람이 돈이 있고 매가 있고 권세가 쫓아가면 뇌물이에요, 뇌물. 그러나 그 사람이 아무것도 없을 때, 아무것도 없을 때 그를 거둬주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신다는 사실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이걸 말하고 있어요. 이걸 말하고 있어요. 응? 그렇기 때문에 다윗이 왕권이 회복되자 자신이 가장 어려움을 당했을 때 자신을 돌봐주었던 바르실래를 찾아가서 너는 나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가자.
너는 나와 함께 예루살렘으로
왕궁이 예루살렘에 있었거든요. 만에 피는데 다시 왕, 왕궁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누구에게? 바르실래에게 예루살렘 가자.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자, 어려울 때 공궤 받았기 때문에 내가 왕권에 회복됐으므로 네가 나에게 한 만큼 내가 너를 공궤하리라. 성경 모든 사건은 영적인 사건입니다. 따라서 성경은 영적인 사건이다.
성경은 영적인
영적인 사건.
그렇기 때문에 성경 신구약 전체의 주제가 예수님이시에요.
자, 시 요한복음 오 장 삼십구 절에 시작.
너희가 성경에서 영생을 얻는 줄 생각하고 성경을 상고하거니와 이 성경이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는 것이로다.
지금 많은 사람들 어떻습니까? 성경 말씀에 영생이 있는 줄 알고 성경 말씀을 상고하는데, 상고하는데, 자, 이 성경 곧 내게 대하여 증거하느니라. 할렐루야. 자, 성경은 하나님의 말씀입니다. 말씀은 곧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말씀은 곧 예수님입니다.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과 함께 계셨고 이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이게 성경 말씀 자체가 하나님이에요. 성경 말씀 자체가 예수님이에요. 예수님. 예수님. 응? 그렇기 때문에 결국은 오늘 다윗을 소개하는 것은 예수 소개하기 위해서 기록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누가복음 이십사 장 이십 절 시작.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시니라.
모세는 모세 오경을 기록, 창세기, 출애굽기, 레위기, 신명기, 민수기를 기록했어요. 뭐 모세가 모세 오경을 기록했는데 모세가 기록했지만 그건 누구에 대해서? 하나님에 대해서. 할렐루야. 하나님 나에 대해서, 예수님에 대해서 기록하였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 이에 모세와 및 모든 선지자의 글로 시작하여 모든 성경에 쓴 바 자기에 관한 것을 자세히 설명하니라.
아멘.
그렇기 때문에 설교할 때에 예수님 빠진 설교는 안 꼽는 찐빵이요 고무줄은 반스예요. 그건 설교가 아니고 강연입니다. 강연. 아무리 아름다운 말을 해도 예수님이 빠지고 십자가 빠지고 성경이 빠지면 그건 더 이상 설교가 아니고 생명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설교를 잘하는 사람은 바로 모든 말씀 속에 하나님을 발견하고 모든 말씀 속에 예수를 발견하고 모든 말씀 속에 성령을 발견해서 그걸 증거하는 게 참 주의 종이에요. 그러나 세상에서 세상 말을 하고 정치 이야기하고 세상 지위하고 철학을 말하고 문학을 말하면 더 이상 설교가 아닙니다. 설교가 아니에요. 왜? 생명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모든 성경은 예수님에 대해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윗의 모습 속에서 예수를 발견해야 됩니다. 여기서 바르실래는 즉 성도를 말합니다. 바르실래 누구라고요?
성도.
성도. 바르실래는 성도, 저와 여러분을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바르실래가 바로 나야, 나. 지금 바르실래 등장시킨 것은 지금 이 사천 년 전에 기록된 말씀이 어제 설교했죠. 하나님 하늘나라는 항상 현재라고, 현재. 현재. 지금 바르실래는 사천 년 전의 인물이지만 지금 바르실래가 저와 여러분을 지금 대변하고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성경 읽고 설교를 들을 때에 그 속에서 나의 구원 사건을 발견해야 돼요. 하나님의 사랑을 발견할 수 있게 되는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 시작.
말씀이 육체가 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셨.
요한복음 일 장 말씀이 육체가 우리 가운데 가 예수님이 말씀이 육신이 되어 오셨어요. 자, 태초에 말씀이 계시니라. 이 말씀이 하나님이 하나님이 함께 계셨고 그 말씀이 곧 하나님이시라. 그러니까 구약 시대는 예수님이 계시지 안 계셨어요? 안 계셨어요. 무엇으로 계셨어요? 말씀으로 계셨어요. 태초에 하나님이 천지를 창조하시니라. 땅이 공허하고 혼돈할 때 하나님의 신이 운행하셨을 때 빛이 있으라 하심에 빛이 있으라. 뭐예요? 말씀. 말씀으로 하잖아요. 말로 빛이 있으라. 이 말씀이 예수님이세요. 창조주는 성부 하나님, 그 다음에 하나님의 신은 성령님, 말씀은 예수님, 삼위일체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러면 우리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보니까 야, 요한복음 이 장 이십일 절에 자기 육체를 가리켜 성전이라고 증거하고 있어요. 예수 교회는, 자, 중요합니다. 교회는 예수님의 몸이에요. 교회는 뭐라고요?
예수님의
예수님의 몸이에요. 성도는 예수님의 지체예요, 지체. 그러면 저와 여러분은 성전이에요, 성전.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에요, 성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이것은 예배당, 예배당. 교회당이에요. 그러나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 안에 뭘 통해서 말씀을 계신 걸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 성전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여러분은 성전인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에베소서 일 장 이십삼 절에 교회는 그의 몸이니 만물의 만물을 충만케 하시고 의의 충만함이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므로 교회는 예수님 몸이고 저와 여러분을 성전 삼고 내주셔서 믿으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그렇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가면, 자, 저와 여러분 예수님이 계셔요. 자, 뭐라고 했어요? 너는 택한 족속이야. 왕과 제사장이야. 그의 나라야. 그는 백성. 그럼 내 안에 예수님이 계셔. 그러면 여러분 간 곳이 어디? 예수님이 함께 계셔. 왕이 간다. 천국이 간다. 여러분이 가는 곳마다 왕이 계셔. 할렐루야. 술을 붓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를 욕하면 누구를 욕한 것 같아요?
하나님 욕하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 안에 누가 있어요? 하나님이 계셔. 그러면 야! 너 하면 누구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하는 거예요. 하나님한테 욕한 거예요. 욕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이 죽으실 때 저와 여러분도 죽은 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여러분 안에 예수님이 계시고 여러분이 예수님이 계시니까 예수님 죽으실 때 나도 죽고 안에 있으니까 안에 자 성경책이 성경책 속에 이걸 리모컨을 넣었어요. 그러면 안에 있어. 못을 탁 찔르면 어때요? 지금 성경 찍으면서 이 리모컨도 찔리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 죽으실 때 나도 같이 죽은 거예요. 예수님 부활하실 때 나도 함께 부활한 거예요. 예수님 승천하실 때 함께 승천한 거예요. 왜? 예수님이 여러 여러분이 있고 여러분 안에 하나님이 계시기 때문에 그래요. 자, 예를 들어서.